Hi, welcome to my channel One Page a Day. 안녕하세요. 하루 한 장입니다. 지난 장에서 앤소니 마스턴이 이제 술을 마시다가 이제 갑자기 사망을 했거든요. 자, 그러면서 닥터 암스트롱이 왜 이제 이 사람이 죽었을까 살펴보면서 그 술잔과 술이 놓여있던 탁자로 가는 장면에서 끝났거든요. 이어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removed the stopper from the whiskey and smelt and tasted it 이라고 했으니까요. 그가 removed the stopper. 자, stopper는 마개고요. 마개를 제거를 했고 from the whiskey, 자, 위스키로부터 and 그리고 smelt, 냄새를 맡았고 and tasted it 했으니까 그 맛을 봤다. Then 그리고 나서 he tasted the soda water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가 맛을 봤다. The soda water. 그 소다수도 맛을 봤다. He shook his head. 자, 그가 얼굴을 고개를 가로지었다. They are both alright 이라고 했으니까요. They는 whiskey and soda water겠죠? 둘 다 괜찮습니다. Lombard said, 롬바드가 얘기를 했다. You mean, 당신이 의미하는 것은 he must have put the stuff in his glass himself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Must have 피피라고 돌아왔기 때문에 뭐뭐 했음에 틀림이 없다. 이런 과거에 일어났던 일에 대한 강한 확신을 가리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he는 그 사망한 그 마스턴, 앤토니 마스턴을 가리키겠죠. 앤토니 마스턴이 어, must have put, 자, 어, 넣은 것임에 틀림이 없다는 얘기인가요? The stuff라니까 그 것을 여기서 뭐 독이겠죠. 앞에 나왔던 그 청산가리 in his glass, 그의 잔에 himself 스스로. Armstrong nodded with a curiously dissatisfied expression. 자, Armstrong이 nodded, 고개를 끄덕였다. With, 자, 어떻게 끄덕였냐면 with a curiously라고 하면은요, 뭐 호기심 있는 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묘하게 dissatisfied, 자, 만족스럽지 못하는 또는 석연치 않은 expression, 자, 표현을 보여주면서 뭔가 어, 묘하게 석연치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개를 끄덕였다. He said, 그가 이야기를 했다. 좀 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Seems like that 이렇게 했으니까 그렇게 보이는군요. 석연치 않지만. Bloor said, 블로어가 얘기를 했다. Suicide? 자살했다고요? 어? That's a queer go라고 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queer go라고 하면은요, 묘하게 됐군, 곤란하게 됐군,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것 참 묘하네, 그것 참 이상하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Vera said slowly. 베라가 천천히 이야기를 했다. You would never think that he would kill himself. 자, 당신은 never think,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That he would kill himself. 자, 그가 앤토니 마스턴이 would kill himself. 자, 자살을 했다고, 자기 자신이 자기를 죽였다고 생각할 리가 없어요. He was so alive. 자, 그는 정말 활기가 넘쳤, 넘쳤어요. He was oh, enjoying himself 라고 했으니까, 자, 그는 enjoying, 즐기고 있는 중이었어요. 현재 분사 himself. 자, 자기 자신, 자신의 삶을 즐기고 있는 중이었어요.
When he came down the hill in his car this evening, he looked, he looked, oh, I can't explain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When 접속사 뭐뭐 했을 때, he came down the hill. 자, 그가 이 언덕을 내려왔을 때, in his car, 그의 차를 타고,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he looked, 그는 보였어요. 그는 보였는데, oh, I can't explain. 제가 설명을 못 하겠네요. 정말 첫 장면이 엄청나게 멋있는 모습으로 이제 등장을 했잖아요. 어, 엄청 멋진 차를 타고. But 그러나 they knew. 자, 그들은 알았다. What she meant라고 했으니까요. 자, 베라가 I can't explain이라고 해서 말을 못 이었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녀가 의미하는 바를 알았다. Anthony Marston, Anthony Marston은 in the height 또 나왔네요. 지난 시간에는 prime이란 표현으로 나왔거든요. 정점, 절정에 있었는데 of his youth, 어, youth라고 했으니까요. 그의 젊음의 정점에 있었고 and manhood라고 했으니까요. 남자다움, 뭔가 남성성의 정점에 있었다. 자, 그런 Marston이 had seemed like a being who was immortal이라고 했으니까요. Had seemed 어떻게 보였었냐면 과거 완료 like 어, being이니까 이건 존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당 그때 이제 지금 이제 이 사망한 마스턴이 어떤 존재를 보였냐? Who was immortal 했으니까 mortal하면은 불멸인데 어, 아, 모, 어, mortal하면 이제 죽는 건데 immortal하면 이제 반대말이니까 불멸이 되거든요. 불멸의 불멸의 존재. 어제 장에서는 지난 장에서는 그 북유럽 신화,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그런 신과 같은 모습이라고 계속 이제 묘사를 했었거든요. 그런 불멸의 존재처럼 보였었다. 그러니까 아주 건강하게 보였었다. 젊음의 정점에 있었고 굉장히 남성다웠는데 이렇게 술 한 잔 마시더니 갑자기 이제 어, 죽었다라는 게 이제 믿겨지지 않으니까 이런 서술을 계속 하는 거겠죠. And now, 그리고 지금 crumbled and broken he lay on the floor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리고 지금은 그 남성성 넘치고 건강하고 젊음의 정점의 prime의 height에 있는 사람이 crumbled and broken이라고 했으니까요. 자, 이 crumbled라는 단어는 지난 시간에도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쓰러진, 그 다음에 and broken 끝장나 있었다. 그 끝장나 있었고 he lay on the floor라고 했으니까 그가 지금 그 바닥에 누워 있다. Doctor Armstrong said, 자, 암스트롱 박사 이야기를 하기를 Is there anything possible other than suicide? 자, 다른 가능성이 있을까요? Other than suicide? 자살 말고 다른 가능성이 있을까요? 자, slowly everyone shook their heads. 자, 천천히 모든 사람들이 자, 내저었다. 그들의 고개를 내저었다. There could be no other explanation. 자, could be no. 자, 그 어떠한 다른 설명도 어, 있지 않았다. The drinks themselves were untampered with라고 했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술들이겠죠. 자, 술들 그 자체는 were untampered라고 했으니까요. 자, tamper라고 하면은 이제 손을 대는 건데 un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손대지 않은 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술들이 손대지 않은 채 있었다. They had all seen Anthony Marston go across and help himself. 자, 그 모든 사람들이 had all seen, 모두가 봤다.
앤서니 마스턴이 지금 seen이 어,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에 왔고, 자, go across. 자, 가서 직접 그 탁자로 가서 and help himself. 그래서 help가 먹다 마시다 이런 뜻이 있으니까 자, 스스로 그 술을 마시는 모습을 모든 사람들이 지켜봤다. It followed therefore that any cyanide in the drink must have been put there by Anthony Marston himself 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it followed 하면은요, 결론에 이르게 된다. 결론이 뒤따르게 되는데 therefore 그러므로 따라서 얼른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되냐? That any cyanide in the drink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 어떠한 청산가리 in the drink, 그 술 속에 그 어떠한 청산가리라도 must have been put there. 자, 거기에 그 청산가리가 들어가 있게 되는데 그것은 행위자는 바로 by Anthony Marston himself. 자, Anthony Marston 그 스스로 그가 스스로 넣은 것이라는 결론에 어, 이르게 된다. 자, 좀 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yet, why should Anthony Marston commit suicide? 자, 하지만 why, 왜 should Anthony Marston commit suicide? 그래서 자, 이 commit은 저지르다, 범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뒤에 주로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하지만 why should, 왜 앤토니 마스턴이 자살을 해야만 하는가? Bloor said thoughtfully. 블로어가 생각에 잠겨서 얘기를 했다. You know, doctor, it doesn't seem right to me. 자, 있잖아요, 의사 선생님. 그것은 doesn't seem right to me 라고 했으니까요. 자, right. 온당하고 합당하고 뭔가 사리에 맞아 보이지 않습니다. Doesn't seem이라고 했으니까요. To me, 저에게는. I shouldn't have said. 저는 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Mister Marston was a suicidal type이라고 했으니까요. 마스턴 씨가 was a suicidal type. 자, 자살할 유형의 사람이라고 of gentleman. 자, 그러한 신사, 그런 사람이라고 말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rmstrong answered. 암스트롱이 대답을 했다. I agree. 저도 동의합니다. 좀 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had left it like that 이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들은 had left it이라고 했으니까 like that. 자, 이 앤토니 마스턴이 죽은 것을 그냥 그대로 둘 수밖에 없었다. What else was there to say? 자, 그 밖에 무슨 말할 것이 있겠는가? Together Armstrong and Lombard had carried the inert body of Anthony Marston to his bedroom 이라고 했으니까요. 암스트롱과 롬바드가 함께 had carried 했으니까 옮겼다, 날랐다. 뭐를 날랐냐? The inert이라고 하면은요, 기력이 없는 축 늘어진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축 늘어진 body, 시체 of Anthony Marston, Anthony Marston의 그 시체를 이동시켰고 날랐다. 어디로? To his bedroom, 그의 침실로. And had laid him there, covered over with a sheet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리고 had laid him there. 자, 그를 거기에 눕혔고 covered over with a sheet라고 했으니까요. sheet로 자, 그를 덮었다. When they came downstairs again. 자, 그들이 다시 내려왔을 때, 계단을 내려왔을 때 the others were standing in a group. 자, 다른 사람들, 이 두 명 빼고 다른 사람들이 모두 그곳에 한, 함께 서 있었고 in a group.
Shivering a little. 자, 약간씩 떨고 있었고, though the night was not cold라고 했으니까, 자, 비록 하지만 the night, 그 밤이 not cold, 춥지 않았지만 그 모든 사람들이 자, 모두 약간씩 떨고 있었다. Emily Brent said, 에밀리 브랜트가 얘기를 했다. We had better go to bed. 자, 우리 모두 자러, 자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It's late. 자, 늦었군요. 좀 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was past twelve o'clock이라고 했으니까요. 자, 열두 시가 지난 시각이었다. The suggestion was a wise one. 자, 그 제안은 현명한 것이었지만 그러나 every yet everyone hesitated라고 했으니까요. 모든 사람들이 망설였다. It was as though they clung to each other's company for reassurance라고 했기 때문에요. it은 이 앞에 있는 상황이겠죠. 그 사람들이 자러 가지 않고 모두가 머뭇거리고 있는 모습. 그것은 it was as though 마치 뭐뭐인 것 같았다. They clung to each other's company for reassurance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들이 clung 원형 이제 cling인데요. Cling 하면은 들러붙다, 꼭 붙잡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자, 그들이 함께 있는 것처럼 꼭 붙잡고 있는 것처럼 to each other's 서로를 서로 서로를 company라고 하면은요. 명사로 쓰면은 뭐 대표적으로 회사라는 뜻도 있지만 이 company 자체가 함께 있, 함께 있음이라는 명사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서로 서로 함께 있는 것을 붙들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왜? For reassurance라고 했으니까 안심을 위해서. The judge said, 판사가 얘기를 했다. Yes, 그럽시다. We must get some sleep. 자, 우리는 좀 잠을 자야만 합니다. Rogers said. 자, 로저스가 얘기를 했다. I haven't cleaned yet. 저는 아직 청소를 하지 못했습니다. 치우지 못했습니다. In the dining room이라고 했으니까요. 저는 그 응접실을 지금 치우지 못했습니다. 자, Lombard said curtly. 자, 롬바드가 said 얘기했다. curtly라고 했으니까요. 뭔가 퉁명스럽게 이야기를 했다 하면서 또 오늘 한 장이 끝났네요. 뒤에 어떤 내용이 이어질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함께한 이번 장의 원어민 음성 파일은 멤버십 영상에서 오디오북으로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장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